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수입 세단 진짜 제일 싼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이 차 보시고 싸다고 못 느끼시면은요, 제가 오늘 그냥 좋아요 안 받겠습니다. 예. 하지만 여러분들 이거 싸다고 느끼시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걸로 약속. <laughs> 자, 폭스바겐의 제타 모델 준비를 했고요. 오늘 400만원 초반대 준비를 했고요. 올인원 내비게이션까지 작업해놨고요. 제타라고 하면 2000cc 디젤 엔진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비 기가 막히게 나오고요. 오늘 그냥 자전거 정도 구입할 수 있는 400만원대 제타 한번 만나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떨이 이렇게 쌀 수가 있나 여러분들 보시고요. 내가 관심 없던 모델이었는데 이것 봐라 이렇게 싸다고? 아, 안 되겠어, 사야겠어. 이런 마음 제가 한번 들게끔. 가격 뺐으니까요 여러분들. 자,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일은요 2012년 9월에 등록한 13년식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5만 2천 킬로 현재 유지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오일에서는 누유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뒤쪽에 리어 휀다 한 곳 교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유사고 아쉽게 받았고요. 좌측에는 판금 두 곳, 좌측 휀다, 운전석 도어는 판금 적용된, 주행상 전혀 문제 없죠. 교환 부위 확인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폭스바겐의 제타 2.0 TDI 디젤 연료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자, 420 전국 최저가 420만 원에 지금부터 제타 보여드릴게요. 요즘 좀 괜찮은 자전거가 얼마라고 그러더라? 한 500만 원? <laughs> 탈만한 게 500만 원이라고 하더라. 420. 예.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수입차잖아요. 국산차가 아니란 말이에요. 얘가 경차야? 경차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요 정도 가격이면요, 모닝이랑 가격이 똑같아. 진짜 똑같아. 제가 모닝 지금 거의 똑같은 거 하나 갖고 있거든요. 거의 한 400만 원에 팔고 있는데 얘 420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무 싸죠.
너무 싸죠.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중고차 매력이야. 나는 얘 관심이 별로 없었어. 그냥 뭐, 아, 싼 거 없나? 근데 싸면 어때요? 관심이 생긴다고. 우리가 이게 좀 이게 살아가는 게 <laughs> 예, 이런 게 또, 예, 자, 뭐 아무튼 일단 이렇게 헤드라이트 상태도 좋고요. 화이트 색상이에요. 은색도 아니고. 실내 올인원 내비, 저것도 뭐 이제 설명드리겠지. 일단 100만 원 정도 할 거고, 전방 센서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앞쪽에 외관 상태는 너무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떤 차보다도 다 쌉니다. 우리나라 뭐 준준형급, 뭐 아반떼 MD 뭐 다 비교가 안 돼요. 그러니까 수입차인데 요 정도 프로필에 요 정도 가격 세단 있으면 여러분들 진짜 가지고 나와 보세요. 일본차 알티마가 거의 300만 원 중반대면 몇 년씩이에요? 9년, 10년씩이란 말이지. 근데 이런 차량들은 예, 썬루프도 올려놨고, 400만 원인데 썬루프 올라가져 있고, 자, 요게 그 뭐냐면요, 요게 에디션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시트 에디션이라 해가지고 시트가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색깔이 다르죠. 예. 에디션은 무슨 에디션이야? 커버 올려놓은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laughs> 속으시면 안 돼요. 자, 근데 커버까지도 이렇게 또, 예, 또 예쁘게 씌워 놓으셨어요. 뭐 밉지 않습니다. 내비게이션 이따 보여드릴 건데 엄청 크게 올인원 내비로 올라가져 있어요. 그렇죠? 자, 뒤쪽 보여주시면 시트는 이제 이렇게 직물 시트예요. 제타 같은 경우에는 직물 사용을 하고, 코일 매트. 이분은 매트 같은 거 좋아하시나 보다. 예. 뒤쪽 타이어도, 예, 타이어도 잔유량 50% 이상 남아있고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가격이 정말 싸게 나온 오늘 수입산 차량 제타고요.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폭스바겐에서 판매하는 차량이죠. 그래서 이제 골프 라인업부터 뭐 제타, 뭐 파사트 CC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한 중형급 세단 정도, 예, 위치를 가지고 있고, 입문하기 굉장히 좋은 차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얘를 뭐 400만 원을 주고 사서, 예, 제가 봤을 때는 한 3년만 타도 제대로 뽕 뽑지 않을까. 연비도 너무 좋고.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차가 좀 꿀리냐, 얘가 야, 너 뭐 400짜리를 뭐 이상한 걸 산, 그런 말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게 진짜 뭔가 중고차의 매력인 것 같아요. 예, 아래쪽에 타이어 들어가고, 뒤쪽에 뭐 리어 휀다 교환인데, 아니 얘도 뭐 얘가 한 최소 600, 700이면 교환 부위가 중요한데 400인데, 예, 사실 거의 무너진 수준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마지노선 금액은 국산차가 거의 300 시작, 수입차는 400 시작인 것 같거든요. 그 중에서 <laughs> 제타는, 예, 정말 아무튼 쌉니다. 420만 원 준비했고요. 여러분들 뭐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니까요. 문의사항 전화 문의 주시고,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 들어왔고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 차량은 진짜 사셔도 된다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이게 지금 와, 내 올인원 내비가 왜 이렇게 크게 들어가? 예, 거의 뭐 아이패드 수준으로 들어갔는데요. 얘 한 100에서 150이에요. 차 가격 400인데 말이죠. 그리고 핸들 커버도 씌우니까 커버 씌우는 걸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차량의 시트 커버, 핸들 커버, 코일 매트까지. 어우 참. 자, 이렇게 도어 쪽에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고, 예, 전동 접이 이런 거는 다 됩니다.
시트는 기본 수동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 이렇게 기본적으로 좀 포함이 되어 있고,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은 그냥 뭐 깔끔하죠. 예, 무난하고 주행거리 뭐 15만 킬로대 적정하게 연식 대비 키로수 관리는 좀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앞으로 주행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자, 상단은요 이렇게 차량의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아주 커버 씌워놔가지고 아주 깔끔하죠. 그래서 밑에 뭐 더럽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상단에는 이제 이렇게 블랙박스 기능 또 적용이 되어 있고, 이게 올인원 내비가 와 진짜 시원합니다. 그래서 이게 애플 카플레이 다 되는 거예요. 일단 후방 카메라 먼저 한번 볼게요. 와, 오, 너무 큰데? 후방 카메라가 너무 커요. 예, 그래서 메뉴 들어가시면은요, 뭐 음악, 뭐 넷플릭스 뭐 이런 거 다 가능해요. 예, 뭐 사진, SNS, 그래서 핸드폰으로 세팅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유튜브까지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 구글맵, 구글맵까지 이렇게 나오는구나. 와, 진짜 좋다. 자, 아래쪽에는요, 이제 이렇게, 예, 열선 시트, 또 에어컨 버튼, 그리고 이렇게 오토 에어컨 다 포함이 되어 있고, 버튼 시동이야, 다. 예, 버튼 시동에 이렇게, 예, 기어 노브 확인하시면 되고, 차키도 또 커버 씌워놨어. 와, 이분 그냥 3단 커버야, 3단 커버. 커버, 매트, 핸드 커버, 키 커버. 아, 이분 진짜 커버하기 힘드신 분이다. <laughs> 자, 폭스바겐의 제타 420만원. 진짜 쌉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폭스바겐의 제타고요. 420만원. 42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고요. 그 밖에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번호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은 도이치오토월드, 그리고 중고차 검색은 썸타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